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나. 커피잔 도레미파솔라시 도. 별하튜브.
오!
안녕하세요. 바라큐브 바라예요.
오랜만이죠, 별아씨.
말랑이 대결을 할 거예요.
어린이집에서 띠용 하원하고 왔더니 이게 배달 왔어요.
네.
엄청 귀엽네.
근데 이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 옛날, 옛날 양말으로. 근데 너무 아까웠어요. 너무 귀엽다요. 보여드릴게요. 저거는
별아 아가때 양말인데요. 엄청 귀여워요.
이게 한 개 더 있었는데 제가 썼어요.
으아, 귀엽다.
인형 대결과 말랑이 대결이에요.
말랑이가 별아가
말랑이를 슈키시로 추가할게요.
골랐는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짜자잔! 오늘의
주인공?
주인공은 말랑이! 오, 배꼽처럼 왜 여기 빨갛게 되지? 이 불량품.
<laughs>
이 불량품 녀석. 어쨌든 뜯어볼 거야. Let's go!
고고! 들어오세요.
어쨌든 이걸 한 개 까볼 건데요.
네.
이건 너무 먼지 붙을까봐 안 뜯고요. 코카콜라를 해볼게요. <laughs> 근데 저는 이 중에서 핑크랑 이 색이랑 이 색이랑 근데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네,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나. 커피잔 도레미파솔라시 도.
또,
이거랑 이거가 남기고 이 중에 너무 아까운데 항상 하지.
하얀색?
네.
아,
너무 얘네들 귀여워.
귀엽긴 귀엽네.
색깔들은
음.
노란색으로 결정. 또 사면 되니까.
또 사다니!
그래.
와.
내 돈으로.
별아 부자네요. 뜯어보세요.
아, 이거 너무 귀여워서 아까운데. 요렇게 뜯을 수 있네.
음,
귀여워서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놨나봐.
음. 짜잔.
어우, 이렇게 됐어.
오.
어우, 이거 또 됐어.
당겨.
여기 눌러야지.
아니야, 아빠 도와줘?
아니.
손 조심.
아, 말랑이 나왔어. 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귀엽긴 귀엽다.
고무 냄새.
구테타마 같은.
어! 이 불량품 녀석.
어이, 아래가 홈이 파여있네.
<laughs> 왜 이렇게 돼 있어? 난 이렇게 막아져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이 불량품 녀석. 그래도 촉감이 좋구만.
아빠도 한번 만져볼게.
안 돼.
네.
이거 말린데 왜 여기가 있지?
아, 이거는 엄마가 산 거잖아.
아니야. 근데 사실은 불량품.
불량품이 아니라 별아, 얘는 원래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전 이렇게 막혀 있는 줄 알았는데.
막힌 거야. 그게 그렇게 돼 있어야지 잘 쓰잖아.
저 그래도 조금은 좋아요. 손자는 얘입니다. 얘는 너무 귀엽지만 너무 싫습니다.
핑크 돌고래?
네, 좋긴 한데 싫습니다.
왜 싫어?
왜냐면 여기가 하얀색이어야 되는데 흰색이기 때문입니다.
에? 표정이 왜 그래? <laughs>
다음 상자는
다른 것도 뜯어보세요.
이거랑 이 중에는 두구두구두구두구
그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 수달.
수다입니다.
띠용. 엄청 귀여워요, 친구들.
왜냐면 귀여워요. 제가 여기에 서 있으면 키울 겁니다.
응?
아니면 바닷속에 들어가 다시 돌려주고요. 이건 제가 만든 말랑입니다. 촉감이 좋아요. 손에 들어가서 좋습니다.
요 말랑이는 별아 아가 때 양말로 만들었어요.
맞아요. 너무 귀여운 거 있죠?
맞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응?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응.
이게 사이즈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게 더 언니 거고, 한 살 더 먹은 거고,
응. 응. 응.
제가 만든 이 말랑이가 애기 때 쓴 것 같습니다.
응. 그렇습니까? 다른 말랑이는 개봉 안 하나요?
어쨌든 너무 귀엽습니다. 발냄새 안 납니다. <laughs> 똥냄새도 안 나고요.
네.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면 되겠다.
네.
이렇게. 이 집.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집하면 너무 귀여울 거예요.
얘도 말랑이잖아.
어? 이 녀석 아직 똥구멍이.
아, 구테타마다.
아직 똥구멍이 쭉 늘어나는 거 봐요. 이게 너무 지워지면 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심을 놨습니다. 이렇게 들어있어?
딴 건 안 뜯어?
그 다음에 말랑이가 좀 부족해서, 아니, 이거 스킷이랑, 이거에는 두두두두구 우승상입니다.
응. 찌용.
이거 좋고, 이거 좋았고, 이거 2등, 1, 2등, 2등, 동점입니다.
1등은 누구야?
아, 얘가 3등, 내가 1등입니다. 이것도 좋습니다. 아주 몰캉몰캉하구만.
너 또 자를 거지?
응? 귀여운데 어떻게 잘라? 이 조그만 손과 이 조그만 발과 이 빵댕이 좀 봐.
빵댕이?
빵댕이.
아,
통통한 빵댕이. 빵댕이는 여러분, 빵빵한 궁뎅이가 빵댕이다. 아빠도 빵빵한 궁뎅이, 빵댕이다.
빵댕이.
아빠도 말랑말랑합니다, 엉덩이가. 그래서 제가 아빠를 보면 계속 아빠 엉덩이가 만지고 싶어요. 제가 아기 때는 이름이 행운이었는데요. 다른 말로는 럭키였습니다.
마치 태명.
그리고요, 아빠가 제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별처럼 빛나서 박별 할아버지였습니다.
아, 어이구, 똑똑하네.
이빠고바 정말.
에이,
데코원숭이를 입장하겠습니다. 데코원숭이, 아빠 데코원숭이 어디다 놨어?
저기 걸려있잖아.
<laughs> 왜 저기 있어?
<laughs>
야, 데코원숭이 일로와. 일로 오라고! 이 진짜 이 데코원숭이가 시청을 싫어하잖아.
아, 뭐 하는 거야? 아프다고.
어!
아,
오늘의 승자는 말랑입니다.
말랑이?
예스!
아, 별하가 오늘 축구하고 와갖고 땀을 많이 흘렸어요, 친구들. 별아, 다른 말랑이는 안 뜯어요?
네, 너무 귀여워요. 좀 이따 짧은 큐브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이 블랑풍 녀석. 이 진짜 이거 블랑풍 녀석구만.
아빠 도와줄까요?
응? 응. 응. 안 돼.
줘보세요.
안 돼.
아유, 귀여워라.
자, 자, 자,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안녕.
자.
안녕.
하얀색은 안 뜯겠습니다. 먼저 붙을 것 같아서. 하얀색은 엄마한테 주지 말고요.
네.
너무 귀여우니까요. 이야.
이걸 너무 자르면 아까울 것 같습니다. 재활용해서 이거를 얘 침대로 활용해 주십시오. 그리고 얘는 오려서 사용해도 괜찮을 거예요. 너무 깜찍하죠?
오.
난 끝날 때 이걸로 가려놓겠습니다.
핑크색도 이쁜데, 봐라?
핑크색 귀엽다고 했잖아. 이거 1등, 1등.
귀여운.
이 색깔이 이뻐요. 1등, 2등, 3등.
귀엽다.
얘도 엄청 좋아요. 얘는 다 키우니까.
그니까.
제가 하나는 이렇게 펴줍니다. 다울이 동생도 제 친구인데, 다울이 동생이 언니를 보면 갑자기 이렇게 해요. 언니가, 그 다울이가 뭔가 좀 화나겠나봐요. 동생은 그게 싫은가봐요. 나와, 나와. 머리 붙으면 아주 꼬질꼬질이 되겠구만.
흰색도 귀여운데요?
그러면, 안녕!
오, 몰랑이 사총사, 두루룽, 귀요미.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별하튜브.